안녕하세요 여러분, 다나쌤입니다.
오우랩스의 김진구입니다. 네.
네, 저희 대표님 모시고 이야기를 할 건데, 이 대표님으로 말할 것 같으면 네이버 개발자 출신의 지금도 셀러 활동을 또 구매 대행으로 하시고 계시는 대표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해외 구매 대행으로 지금 어찌 보면 알리익스프레스나 테무 때문에 팔지 말아야 되는 시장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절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투잡으로 또 하-, 성공하신 대표님이 이야기하시는 거 한번 같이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대표님, 어, 이력이 좀 특이하십니다. 네이버 개발자 출신이라고 하셨는데, 근데 거기다가 해외 구매대행 투잡 셀러셨다가 투잡으로 어찌 보면 exit를 하신 거죠.
네. 네. 네, 네.
회사를 예, 탈출하셨으니까.
네.
그러면 그 투잡으로 일하셨을 때 이 해외 구매대행 시장 이런 것들 바라봤을 때 매출은 좀 어느 정도 나왔는지 그런 것들이 좀 궁금하고, 그리고 아무래도 네이버 개발자라고 하신다면 상위 노출할 수 있는 그런 꿀팁 같은 거 아니면 잘 팔리는 상품 같은 거 보시는 그 노하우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그런 것들 쏙쏙 한번 저희한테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저는 일단 매출 같은 경우는 그 순이익으로 봤을 때 한 달에 이백만 원 정도 벌었었거든요.
음.
근데 특이한 거는 이제 매출했을 때 상품 등록은 한 천 개 정도 했었었고, 그다음에 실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팔리는 상품은 다섯 개 정도밖에 안 됐는데 그 정도 매출을 만들어냈던 것 같아요.
어.
네.
아, 그쵸. 이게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저희 또 스마트 스토어 판매를 하다, 하면서 제일 많이 느끼는 건데, 아무리 많이 올려도 팔릴 놈만 팔리는
네, 팔릴 것만 팔리는 것 같아요.
어, 왜 그런가요?
네. 그게 뭐 가격에 대한 문제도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얼마나 이 썸네일이 사람들을 이끄는지 그런 것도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제목이나 이런 그 상품 SEO 가이드에 얼마나 맞춰져 있는지 그런 것도, 그러니까 노출이 얼마나 잘 되는지도 같이 영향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아, 저희 항상 이게 궁금했던 것 같아요. 진짜 SEO 가이드 이거 지키면 정말 상위 노출 되는가?
네. 네, 그거는 될 수밖에 없, 없는 구조예요.
음,
왜냐면 이게 네이버 입장에서 생각을 해도 결국 좋은 상품을 많이 올려야지 본인들 매출들도 올라가는 구조인데, 그러면 어떤 상품을 잘 노, 상위 노출할까도 네이버가 스스로 기준을 정해야 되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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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 가이드가 결국 SEO 가이드인 거고, 근데 이것들을 결국 상위 노출을 하려면 SEO 맞게 해줘야 되는데, 결국 그러면 잘 해야 되는 것들은 이 상품을 등록할 때 얼마나 많은 검색어로 걸릴 수 있게끔 메타 정보라고 하는데 그런 부가적인 상품 정보들을 많이 이제 넣어줘야지만 다양한 경로로 이제 검색이 될 수 있게끔 해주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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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건 개인적인 정말 질문인데, 어, 카더라 뉴스들이 정말 많잖아요.
네, 네,
상품명을 짧게 지어라라는 얘기를 좀 요즘에 많이 하는데 진짜 그래야 되나요? 원래 마흔아홉 자라고 SEO 가이드에는 돼 있는데 요즘에는 서른다섯 자?
네, 네,
<clears throat> 서른다섯 자 이 정도로 쓰라고 돼 있는데 왜 그 검색어 많이 걸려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검색어 많이 못 놓잖아요.
네. 그 상품 제목이 결국 한국어로 돼 있으면 이걸 자연어 처리라고 하긴 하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그럼 거기서 얘의 핵심 키워드와 그 아닌 부가적인 형용사 어구들을 아마 추출을 해낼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메인 키워드에 검색이 걸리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게 길면 길수록 어떻게 되면 더 방해가 되는 정보일 수도 있거든요.
음, 음. 어, 음,
그래서 네, 어딘가에 주력으로 이렇게 노출시킬 건가라는 걸 네이버가 아마 내부적으로 결정할 텐데, 그러면 오히려 핵심 단어들만 좀 더 유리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거예요.
음, 음, 음. 음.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원래 마흔아홉 자였는데 저희가 막 세부 키워드들, 막 틈새 키워드, 뭐 황금 키워드라고 하는 거 막 발굴해가지고 다 막 띄어쓰기 막 한 백 번 해가지고 막 이렇게 집어넣는다면 예전에는 그런 데에서 판매가 됐는데 글자가 줄어드니까 카테고리랑 그리고 거기에 들어가는 단어 중에 뭐가 조합이 안 되는 게 있으면 완전 순위가 떨어지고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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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결국은 좀 깔끔하게 상품명을 적어야 되는 이 상황이 된 게 내부적으로 네이버도 결국은 물건을 팔아야 돈을 버니까 고객들이 더 좋아할 만한 상품의 형태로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변모를 하는 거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음, 그러면 회사를 다니시면서 이렇게 투잡을 하실 때, 어, 그래도 이걸 굳이 쇼핑몰을 해야겠다라고 하는 계기가 조금 있으셨을 것 같은데.
네. 아, 그 제가 이제 부업으로 추- 추가적인 수익을 얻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도 옛날부터 있었고, 그리고 그때 코로나 터지기 직전인데 한창 이제 그 신사임당이라는 유튜버가 이제 그 쇼핑 관련된 영상을 이제 공개해서 사람들이 물건을 파는 방법을 좀 쉽게 배우는 시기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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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쵸.
그래서 저도 그 시기에 이런 방법으로 부업을 할 수 있구나.
음, 음,
그리고 예전부터 제가 한 물건을 팔아서 한번 돈을 버는 걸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실천으로 좀 옮겨봤습니다.
음.
그래서 네.
어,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말씀하셨던 그 신사임당님을 보고 성장하신 그 뭐 키즈?
신사임당 키즈, 키즈라고 표현하더라고요.
네. <laughs> 저 창업 다마고치님들, 그 키즈님들이 정말 좀 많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 중에 또 우리 대표님이 한 분이셨다라는 부분이시네요.
네. 네네. 네.
와, 진짜 많이들 강의를 들으러도 오셔가지고 저도 정말 강의가 제일 많았었을 때가 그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대표님이 또 이렇게 판매를 하셨다라고 하면 매출도 사실 적게 나오신 건 아니신 것 같은데 천 개를 등록을 하신다라고 하는 것도 부업으로 사실 쉽지 않았을 일이었을 것 같고, 그리고 순수익이 이 정도로 나오려고 한다면 판매하시는 상품이 조금은 독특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천 개 정도 등록하실 때 시간은 얼마나 소요가 되셨는지, 그리고 판매하셨던 제품은 어떻게 되시는지, 좀 판매하시면서 어려운 건 없으셨는지 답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네. 네. 네. 음, 네네. 아, 저는 그 처음에 천 개까지 등록하는 데 한 이 개월 정도 걸렸었거든요. 그래서
아, 근데 단순하게 올리신 거예요? 아니면 프로그램 쓰신 거예요?
어, 단순하게 올렸던 것 같아요.
음, 오가닉하게.
네. 그 프로그램을 처음에 쓰기도 검토도 해봤는데 뭐 여러 가지 써보다가 제가 원하는 그런 기능들을 갖춘 프로그램이 없더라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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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저는 그때 상품 키워드가 이게 노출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걸 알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저희가 원하는 그런 중소형 키워드를 잡는다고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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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들을 자동화해주는 프로그램이 원했었는데 그 당시에는 없었.
음, 음. 사실 지금도 없는 거나 좀 다름 아닌가요? 중국어 그대로 번역해가지고 거기에 있는 키워드들 선택해가지고 그런 다음에 조합해가지고 상품명을 만드는 것 같은데, 정확하게 이 상품을 판매했을 때 좋은지 나쁜지에 대한 판가름은 사실은 해주는 프로그램 그때도 없고 지금도 아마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대표님 오가닉하게 올리셨군요.
네, 네, 없죠. 네, 네,
음, 아, 이 개월이나 걸렸을 것 같아요. 하나 올리는데도 번역도 해야 되고 되게 시간이 많이 걸리죠.
네. 번역을 그렇게 처음에는 다 번역하다가 그것도 너무 오래 걸리니까 오히려 글자를 지우는 방향으로 이렇게 막 하다가 아니면 이제 아예 글자가 없는 이미지만 골라서 하는 방향 막 점점 효율화하는 방법을 찾게 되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음, 음, 음. 맞아요. 음, 음.
네.
점점 일을 덜 하고 싶은 약간 그런 느낌이 있죠.
네.
왜냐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바로바로 또 매출이 바로 안 나오죠.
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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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게 올려봐야지만 아는 그런 과정이다 보니까.
뭐가 잘 팔릴지 모르니까 일단은 고객님이 좋아하는 거를 또 정성스럽게 올려가지고 기회를 한번 받기 위해서 저희가 되게 많은 노력을 하는 게 셀러의 역할인 것 같은데 어떤 제품이셨나요?
네. 네. 저는 가구랑 인테리어 소품 위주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사실 제가 봐도 살 것만 같은 그런 예쁜 제품들을 한번 네, 좀 올리긴 했었거든요.
아. 아, 감성 넘치는 어, 대표님과 굉장히 좀 약간 여자 대표님들이 그런 것도 좋아할 것 같은데 저희 남자 대표님이 그런 걸 고르셨다니 굉장히 놀라운 것 같은데 이 가구나 인테리어 쪽은 어, 좀 배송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문제가 있지 않나요?
네. 아, 네. 네, 그래서 실제 저는 경찰 뭐 신고까지 하고 뭐 이래 한 적도 있긴 했었거든요.
아, 그래요?
네, 어떤 사람이 물건을 받고 뭐 안 받았다고 거짓말하고 집에서 몰래 숨겨놔서 제가 찾아가지고 경찰이랑 가서 <laughs> 잡, 잡고 발견하고 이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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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얼마짜리였어요?
그때 한 이십만 원짜리였던 것 같아요. 네,
<laughs> 정말 이십만 원짜리 하나 가지고 다양한 고생을 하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네, 네. 그 약간 좀 그때 그 심하게 느껴져가지고 내가 이렇게 열심히 물건을 팔려고 또 정성스럽게 씨에스도 해드렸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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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알고 보니까 이게 거짓말이라는 게 왜냐하면 제가 물건을 자꾸 못 받았다고 그러는데 분명히 배송은 갔다 가고 그래서 한번 근처라서 찾아가 봤는데 집 앞에 제 이름이 붙어 있는 그 택배 박스가 있더라고요.
음, 음, 음. 택스가 있었어요.
그래서 아, 좀 충격을 받아서 네, 네, 그래가지고 이제 끝까지 간다 이런 <laughs> 느낌으로 해서 네, 받아냈습니다.
어. 아, 진짜 이거는 진짜 약간 트라우마 걸리겠는데요? 음, <laughs> 맞아요. 어, 우리 팔다 보면 진짜 별의별 사람 다 만나는 것 같은데 또 경찰서까지 이렇게 또 대동해가지고 했다니 대표 정말 셀러로서 만렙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그리고 어, 이런 거를 하다 보면은 또 포장이나 반품이나 아니면은 가다가 생기는 사고들 이런 것들 때문에도 또 고생을 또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음,
제가 그 아까 가구 판매할 때는 그런 처음에 물건이 안 좋으면 그게 반품에 대한 리스크가 있어서 그거는 이제 처음 반대로 얘기하면 좋은 물건 한번 발견해서 계속 팔리면은 어떻게 보면 리스크가 없는 거고 나중에 수- 수익도 많이 생기는 거고, 그리고 또 반대로 제가 가구 말고 인테리어 소품할 때 유리로 된 그 화장대를 판 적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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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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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배송할 때마다 수시로 이제 깨진 경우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그 배송 대행지에서 보통 옵션 같은 거로 제공할 때 이제 파손 보상 관련된 옵션을 선택하거나 아니면 뽁뽁이를 더 채워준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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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완충 포장 같은 거 하던가.
네. 처음에 이런 거 안 해도 되겠지 해서 하다가 몇 번 이제 당하고 보니까 아, 오히려 이게 비용을 더 아끼는 걸 수도 있겠다 해서 네, 하게 되고 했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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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맞아요. 음. 노하우들이 계속 이렇게 좀 쌓이셨던 것 같아요.
네.
지금 사 년차 셀러이시기도 한데 이렇게 셀러 활동을 하시면서 또 부업으로 하시다가 이젠 주업이시기도 하고 또 주업인데 또 다른 이게 또 부업이 또 되신 것 같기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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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하면 지금 하시는 사업이 아무래도 개발자 출신이다 보니까 프로그램도 이렇게 만드시기도 하고 그리고 셀러 활동도 이렇게 하시는 이 와중이신 것 같은데, 그러면 우리 셀러분들이 해외 구매 대행으로 대표님처럼 이렇게 탈출, 어찌 보면은 투잡으로 탈출할 수 있으려면 조금 구매 대행 판매자들이 조금 신경 써야 되는 상품 소싱 방법이라든지 아니면은 제품 고르는 노하우, 등록 방법 이런 것들이 조금 노하우가 있을까요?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좀 데이터를 많이 보려고 네, 하는 게 있긴 했거든요. 아무래도 개발자 했었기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그 아무래도 그 타오바오나 이런 데 중국 상품에서 이제 소싱을 많이 하시는데 이제 내가 볼 때 좋은 상품을 하는 것보다 실제 많이 팔린 거를 검증, 어떻게 보면 검증된 상품을 찾아가지고 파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음. 음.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확실한 방법이라고 생각할 들어서
네. 그쵸, 그쵸. 최근에 팔린 해외 구매대행 상품을 어부지리에서 함께 가는 거.
네, 네, 네,
약간 요게 셀러분들의 약간 저, 그 암암리에 통하는 네, 정석 같아요.
네.
그런 것들을 어찌 보면 빨리 찾아내고 캐치하는 게 되게 중요하겠네요. 음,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뭐 기술적으로 충분히 가능한 영역인 것 같아서 한번 네, 시도를 해봤고, 그거를 제 아이디어만 가지고 있던 것들을 좀 프로그램화해서 만들어 봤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그 결과물을 보니까 아, 이건 되게 그 논리적으로 맞다.
음.
물건이 잘 팔릴 수밖에 없을 것 같다라는 데이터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합해 보면 결국 이 제품은 내가 소싱하는 단계에서 이미 팔릴지 안 팔릴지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한 그런 단계가 나오는 것 같아서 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어떻게 예측하나요? 예측할 수 있는 방법들 그 부분이 뭐가 있을까요?
네, 사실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 물건, 똑같은 물건을 국내에다 누구, 누군가 팔고 있을 수도 있다.
음. 어, 네네.
그러면 팔렸으면 이건 이미 시장에서 검증이 된 상품이다라는 게 있고, 그리고 이런 거랑 이 제품들과 유사한 제품군 중에서 좀 더 가격이 저렴하거나 아니면은 좀 더 차별화 포인트 있는 제품을 찾아내면 그러면 얘는 아마 높은 확률로 팔릴 수 있다는 네, 그런 제품인 거죠.
음, 음. 어, 네. 음, 음. 음, 음, 음.
네.
음, 이런 상품들을 발굴을 해내려면 뭔가 검색을 하거나 아니면은 데이터로 그냥 에이아이한테 자, 지금 최근에 네이버에서 판매가 된 해외 구매대행 상품 열 개 뽑아봐.
네. 네.
그래서 챗지피티가 탁 하고 대답을 해줄 수가 있는 그런 걸 만드신 거예요?
어, 그, 사실 그 단계는 나중에 이제 하고 싶은 영역이긴 한데, 일단 지금은 지금 내가 보고 있는 상품이 팔릴지 안 팔릴지 그런 정보만 추려주는 정도로 일단 일 단계를 잡았거든요.
아, 네. 음, 음, 음,
근데 그 이 단계는 이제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사람들이 요즘 최근에 트렌드한 것들은 어떤 걸 보고 있고, 이 내에서 이제 쇼핑 관련된 키워드들이 어떤 게 있고, 그럼 그 키워드를 대표하는 어떤 상품들이 무엇이 있는지 찾아내는 그거까지 아마 갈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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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지금은 어찌 보면 대표님이 그대, 그동안에 쌓이셨던 노하우를 가지고 상품을 찾고 그 상품에 대한 판단을 이런 프로그램적인 부분에서 해줘서 결정을 조금 더 빨리 내려가지고 이걸 등록할까 말까 이런 것들을 해주는 거네요.
네. 네네. 네.
그리고 등록을 하고 나면은 이제 그 등록을 할 때 또 문제가 또 있잖아요. 우리가 신경 써야 되는 말씀 많이 해주셨던 SEO.
SEO 문제가 있죠.
네. 그리고 요즘에는 뭐 플랫폼들이 그 번역 안 해서 올리면 상- 판매자 정, 판매 정지되나요?
네. 네. 네, 롯데온 같은 경우는 아예 심지어 그 판매자 가입을 할 때부터 이게 이미 다른 스토어, 내가 가지고 있는 다른 스토어를 링크를 제출하게끔 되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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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링크를 보고 만약 그 안에 내가 이상한 번역어체로 쓰고 있는 상품 제목이 있다거나 아니면 번역이 안 된 상세 페이지를 쓰면 입점 자체가 거부가 되고 있어요.
음, 음. 어, 아무래도 컴플레인이 많고 이 플랫폼사들마다 그 디비라든지 그런 것들에 대한 또 한계치도 있다 보니까 또 그렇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래서 네,
음, 그러면 꼭 번역을 또 해야 되고 SEO 지켜야 되고. 근데 이게 찾았다 하더라도 이 단계가 지나가도 이 뒤쪽에 할 일도 정말 많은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대표님이 이제 또 개발도 하시니까 또 상위 노출까지 해줄 수 있는 요런 거를 짠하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것도 어찌 좀 쓰고 계신가요?
네. 지, 지금은 제가 못하고 있긴 한데 만들어 보고 싶은 거는 많이 있긴 하거든요.
음, 음. 음, 음,
뭐 상세 페이지에 있는 이미지를 다 긁어가지고 뭐 쇼츠 영상을 만들거나, 네.
음, 음. 어, 아, 그거 너무 좋을 것 같다. 그죠? 네.
네. 그리고 인스타에 자동으로 게시를 해주고, 또 만약 그 인스타 게시에 그 올린 시간이랑 그다음에 그 시간 안에 좋아요를 얼마나 눌렀는지를 보고 또 다음 소싱할 제품에 대한 힌트를 주는 정보를, 그런 것들도 네, 가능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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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거 우리 빨리 너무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여러분 빨리 이거 댓글 많이 해주셔가지고 응원해주셔서 빨리 만드실 수 있게 좀 도와주시면 진짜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대표님께서 이렇게 프로그램도 개발하셔가지고 직접 이걸 사용을 직접 하시고 판매까지 지금 이렇게 계속 가고 계신다고 한다면 어찌 보면 우리 셀러분들한테 지금 진입을 하시는 분들은 또 걱정을 또 많이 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우리가 해외 구매대행 시장이라고 얘기를 하면 정설처럼 얘기하는 게 닥등.
네, 닥등이죠.
네, 프로그램 써가지고 뭐 일 페이지부터 백 페이지까지는 뭐 원피스 검색했을 때 나오는 거 다 등록해?
네.
뭐 이렇게 명령어 넣어가지고 지마켓 옥션 십일 번가 인터파크 쿠팡 이렇게 뭔 싹 다 뿌린 다음에 아이디가 여러 개이면 좋아. 뭐 이런 게 정말 어디에서 나를 찾을지 몰라서 어, 어떻게든 나한테 다 걸리게 만들어놨어.
네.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저희가 올렸잖아요.
네.
근데 대표님은 딱 천 개를 등록하실 때도 대표님이 괜찮은 상품을 찾고 SEO 지키고 상품 번역도 하고 뭔가 정석처럼 가셨던 것 같은데 이런 부분을 지금 판매자분들, 지금 해외 구매대행 판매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걱정을 하고 계시는 게, 아니 내가 이렇게 상품을 몇만 개를 올려놨는데도 알리익스프레스, 테무 이런 애들이 들어와가지고 지금 내가 못 먹게 살겠다.
네, 네.
또 쿠팡 로켓 배송도 안 나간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천을 하시나요?
네, 저희 그 구매대행 시장은 결국 그런 외부 유입이 있긴 하지만 이쪽 시장이 영원히 없어지는 그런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음.
처음에는 예전에 보따리상이라고 불렸다가 지금 이렇게 구매대행으로 발전했고 이제 앞으로 갈 텐데, 저는 결국에 구매 대행의 제가 생각하는 본질은 이런 정보의 격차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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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좋은 제품을 어디서 싸게 살지 정보를 알기 때문에 물건을 파는 거라서 그거를 기반으로 하면 결국 알리익스프레스가 하지 못하는 것들을 우리 한국 판매자들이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는 것, 생각하고 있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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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이 부분에 되게 공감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정보의 격차라는 게 고객들이 정말 너무 사고 싶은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저는 유튜브를 하니까 프롬프트를 되게 사고 싶더라고요.
음.
집에서 핸드폰으로 찍으면서 볼 수 있는 프롬프터.
아, 네네네.
네, 근데 그게 알리익스프레스에도 없고 테무에도 없고 그리고 쿠팡에도 없고, 쿠팡이 있는데 쿠팡이랑 네이버는 너무 비쌌어요. 한 이십만 원 정도 했었어요.
음.
그래가지고 저는 타오바오에 살 줄 아니까 타오바오 들어갔는데 웬걸 삼만 원인 거예요.
네. 음.
이건가? 이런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저는 그거를 그냥 타오바오에서 제가 직접 사왔는데, 요런 상품들이 어찌 보면은 하나 팔았을 때 판매하는 사람도 잘 없고 중국의 원가는 싼데 알리랑 테무는 놓치고 있고, 음, 그리고 나는 이 상품을, 어, 구할 수 있고, 그러면 이 정보들을 가지고서 필요한 사람한테 뭐 마진을 붙여가지고 판매를 한다면 충분히 구매대행 시장에서도 괜찮다라고 저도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거는 해외에 판매할 줄 알고, 그리고, 어, 어느 정도 어떤 상품들이 괜찮은지 볼 줄 아는 눈이 어느 정도 키워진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너무 대량 등록을 하기보다는 이런 상품들을 바라보고 어, 찾고, 그리고 그 해당하는 상품이 아까 우리 대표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최근에 판매 이력이 있는지, 그리고 이 상품을 판매하는 타오바오 판매자가 좀 신뢰도가 있는지, 네, 그리고 이걸 또 번역을 또 해야 되고 상품 상위에 나올 수 있게 SEO 로직에 맞춰가지고 또 등록을 해야 되고, 여기까지 좀 신경을 써서 여러분들 올리신다면 아마 가능성이 있다라는 말씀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네네. 신뢰도가 있는지. 네. 네. 네.
그러면 지금부터는 대표님께서 이렇게 잘 만드신 제품 한번 홍보를 한번 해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대표님 지금 또 셀러로 활동을 하시지만 제품 프로그램 만드시잖아요.
네.
그 프로그램들을 좀 주변에 있으신 분들께 또 이렇게 가지고 계시는 마인드 자체가 워낙 건강하시니까 음, 건강한 이 흐름으로, 어, 많은 셀러분들이 함께 하실 수 있게 지금 하고 계시는 일들도 같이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네. 음. 네. 네, 그 판매자분들이 물건을 파실 때 좀 더 시간을 절약하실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좀 더 매출을 늘려갈 수 있는 그런 효율적인 방법들을 저희가 이제 제공해 드리려고 좀 목표를 가지고 지금 개발을 하고 있거든요. 단순히 이제 기존 솔루션들은 판매자들한테 이제 얼마 수수료를 받겠다라는 개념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게 아니라 저희는 오히려 퍼드리는 느낌으로 진짜 제가 있으면 좋겠다 싶은 기능들을 최대한 저렴한 가격에 무료로 많이 푸는 느낌으로 많이 네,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판매자로서 좀 가장 큰 이제 고민거리였던 거는 번역 문제가 첫 번째 있었고, 두 번째는 상품 제목 네, 하는 부분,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옵션을 좀 더 이제 편하고 진짜 정제화된 그런 걸로 다듬을까.
어, 맞아요. 타오바오에 있는 게 또 옵션이 진짜 많잖아요. 음.
네, 이게 표준 사실 번역을 해버리면 정말 이상한 걸로 번역이 돼서 그걸 한 땀 한 땀 다 고쳐야 되는데, 사실 이런 것도 보면 패턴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음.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자동화해 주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겠다.
음, 음.
네, 한 게 있고, 그 다음에 상세 페이지들도 결국 이제 지금은 어떻게 보면 단순 이미지 번역으로 가겠지만 결국엔 템플릿 기반으로 한번 더 업그레이드가 될 거고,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아예 생성까지 가는 네, 단계로 가지 않을까.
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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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 요런 것들이 만들어질 때 주로 사용하시는 게 챗지피티 사용해서 이렇게 에이아이가 이렇게 하는 건가요?
그리고 네. 챗지피티로 하는 것도 있고, 네, 거기 그다음에 아까 제목 같은 거 할 때 자연어 처리, 그래서 이제 뭐 어떤 그 텍스트에 대한 그 제목에 대한 뭐 형태 소분리 같은 걸 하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하면 이미지 내에서 어떤 카테고리 정보를 추출해내고서 뭐 그런 정보들도 있고, 좀 다양한 분석 정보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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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대표님이 이제 곧 만들어서 그 지금 이미 쓰고 계시지만 대표님께서는 잘 쓰고 계신데 이게 또 많은 분들이랑 같이 쓰려면은 좀 뭐 보기 좋게 이렇게 꾸며야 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이렇게 개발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을 만나 뵐 것 같은데, 저도 이 프로그램을 써보고 정말 대표님이 말씀만 이렇게 하시는지 아니면 정말 프로그램이 좋은지 한번 같이 판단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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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상품 찍어주죠.
음.
어.
네네,
잘 팔리는 거 검증까지 해주죠. 그리고 키워드 기반으로 해서 데이터로 찾는 거다 보니까 어찌 보면은 판매가 되는 게 좀 검증이 되내고, 그리고 번역에서 이게 나중에는 디벨롭이 돼서 나만의 상세 페이지까지 만들어지는, 더할 나위가 없다라는 이야기가 여기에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대표님의 이 프로그램 좀 더 기대해 보도록 하고요.
음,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해외 구매 대행 판매를 하신다 하더라도 아직도 길은 있다.
네, 많이 있다.
그리고 판, 음, 판매하셔야 되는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어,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촬영해 보시는 거 어떠셨어요? 좀 떨리셨나요?
아, 떨리진 않았는데, 오히려 저는 뭔가 더 많은 것들을 얘기해드리고 전달드리고 싶은 긴 한데, 너무 말이 많아질까 봐, 예, 그 참으면서 얘기하고 <laughs> 있습니다.
음. 다음에 제가 라이브에 초대를 해가지고 그때는 정말 과감 없이 하고 싶은 말씀 다 하시면서 프로그램 자랑도 해주시고 그렇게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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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희 많은 셀러분들에게 좋은 내용을 담아서 이야기 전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시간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조만간 대표님 나오는 프로그램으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또 여러분, 어, 들숨에는 주문이 날숨에는 정산이 일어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단아쌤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